야, 이놈들아, 웬 명절 명절 명절들이야? 어? 아니, 국민께 그러는 게 아니라니까. 저거 김 PD는 왜 이렇게 예민해? 내 식구한테 그러는 거야. 내 식구, 내 식구들에게 그런 거예요. 자, 뭐, 분위기 망쳤으니까 다시 한번 가. 어? 야, 이놈들아, 그 명절 명절 무슨 명절 타령이야? 이 부잣집 곳간에 먹을 것 입을 것 쌓이는 정월 초하루가 명절이고, 그 권력 있는 놈들, 그 뒷구녕으로 짜옹만 치러 선물 들고 와서 밀거래하는 초하루가 명절이지. 서민에게 명절이, 어? 뭔 말라 죽은 명절이냐? 아이고, 그 배가 고파가지고 라면 사러 내 슈퍼 갔어. 네, <clears throat> 오늘 말이야. 그 정월 초하루 날. 아, 근데 문 닫고 해돋이 구경 갔대나 어쨌대나. 에, 괜히 슈퍼문만 성질나서 백길로 찼더니, 아유, 다리가 삐끗해가지고 병원에 안 갔죠. 아유, 그랬더니 이게 뭐야? 이리 누워라 저리 누워라 엑스레이, CT, MRI 찍고, 아, 돈 뽑아 먹혔는데 이 국가에서 보험의 톡으로 많이 물어주더만. 그런데도 내 부담이 장난이 아니야. 뭐 내 걸로 다 뽑아 먹으려고 그러는지 뭐 또 받는다는데도 그러네. 그래서 그 미래를 내가 내다보고 자식놈 말이오, 그 의사 시키려고 했던 사람이야 내가. 근데 뭐 정치가 좋대나, 이 정치한다고 아주 주접을 떨어요. 근데 손주 녀석 이 저 학교 가려면 학교를 안 가요. 그러면서 이 할아버지한테 이런 말을 해. 할아버지, 왜 그러냐? 아이, 헥헥대지 말어. 이북에서도 헥헥대는데. 그 할아버지 보고 참으라나. <laughs> 아이고 나 참. 그래서 내가 참을게. 그래서 너는 학교 왜 안 가니? 그랬더니 뭐라냐면 선생님이 책 읽고 리포트만 쓰래. 뭐 그러면 수업이 끝나는 건데 뭐 하는 게 없어. 아이고, 그러면 너 그 누구에게 배워? 그 아주 요즘 그 어? 저기잖아. 그 배울 사람이면서 큰일 나잖아. 아유, 요즘 선생님은 인터넷만도 못해. 인터넷 보고 뭐 그냥 자기가 하고 싶은 거 있으면 집에서 책 보고 인터넷만 봐도 아주 충분히 공부할 수 있어. 이게 혼란의 시대인지 이 뭐가 정리가 돼가는 시대인지, 이 좌우지간 <clears throat> 이 서민은 알다가도 몰 일이 많아요. 이제는 로봇 같은 기계가 이제 밥을 짓고 빨래하고 가르쳐주고 3D 업종, 뭐 로봇가 죄다하고 집안 청소, 직장, 허드렛일, 아 자동차 생산 다 하면 일자리 없잖아. 또 머리만 키우는 거야 이제는. 이제 놀고 먹고 향락만 즐기다가 뭐 시청각으로 뭘 봐야 되니까 눈알만 튀어나와가지고 머리만 커지니까 이 다리가 허약해지지 않소. 그럼 딱 외계인이지 뭐. 외계인처럼 생긴 거지 뭐. 그래서 사람들이 외계인으로 표현할 것 같다. 뭐 이런 얘기 아니겠소. 학교? <laughs> 여보시오. 그 학교 같은 소리 하고 있네. 이거 봐요. <clears throat> 이제는 학교 갈 일이 없어요. 학교 문 닫는 시대가 온다 이거 아닙니까?
그냥 멍청이 노는 시대지 뭐. 명절도 없어진다니까. 명절은 무슨 명절이야. 그냥 노냥 매일 명절이야. 먹고 노니까. 명절 때만 되면 난 이런 생각만 맨날 한다니까. 아유, 여기까지. 아니, 아니, 아니. 오늘은 여기까지이 아니야. <clears throat> 아까 나 그저 김 PD가 이걸 주길래 이게 무슨 <clears throat> 뭐 저 보너스래서 저 명절세라고 돈 주는 줄 알았더니 뭐 재밌는 얘기인데 국가적으로 봐서는 이 얘기를 해야 된대. 이 민족 중흥의 사명을 역사적으로 뭐 아유 이렇게 뭐 태어나고 이거 복잡하네. 그 우리 군대 생각이 나네. 나 이게 군대 갔을 때 우리 그 저 점호 취하는 시간에 자네는 어떤 사명을 가지고 태어났나? 네, 저는 민족 중국집에서 태어났습니다. 야, 너 무슨 중국집이 뭐 나와. 그래가지고 연병장 돌고 빠따 맞고 그랬잖아요. 아유, 나 참. 빠따 지금 어딜 쳐. 고소한다고 뭐 강용석 씨가 뭐 고소하랬다고 그게 아니고 맞으면 고소한다니까 요즘은. 아유, 세상이 이래요. 그래가지고선 <clears throat> 민족 중흥인지 중국집인지 거기서 이제 얘기를 하니까 생각나는데 우리 중국에서 그 사드 그거 하지 말라고 그러는데 했다 그러니까 무역 보복한다고 들어오니까 벌벌 떨고 있잖아. 어? 빌빌 싸더니만 꼭 그 우리 이거 역사 보면 뭐 몇천 년 동안 뭐 그 역사에도 그 나오지만은 그 빌빌 쌌잖아 중국에게. 그런데 지금도 또 사드야? 아이고, 또 사드 때문에 또 빌빌대고 또 여보 너무 지나치면 내정 간섭이야. 나라가 작고 크고가 어딨어. 뭐 이북에서 1000발을 쏘면 우리가 막을 사드가 몇 대 가지고 어떻게 막냐고. 그러면 1000발이 날라오면 우린 여기 1000불이 되는데 그럼 불바다 되면 우리 그 가만히 사드고 뭐고 필요 없고 그냥 빌빌 싸더니만 그냥 앉아서 그냥 갖다 바쳐. 이거 왜 이래? 이 좌담을 하든가 패널이 나와서 얘기라든가. 물론 판단은 국민이 한대지만 나도 국민된 입장에서 가만히 생각하면 어? 아, 부잣집 잘 먹고 나 못 먹고 살아도 난 오늘 먹으러 나가야 될 거 아니야. 아니 상대방이 핵을 가지고 핵핵된다고 우리는 핵에 밀려서 가만히 앉아가지고 갖다 바쳐. 그 우리 다 이 금쪽 같은 자손들 다 죽일 거야. 아이고, 뭐가 되고 안 되는 걸 알아야지. 물론 판단은 국민이 해. 하지만은 언론도 좀 이끌어주고 거기 나온 패널들도 옳은 말은 좀 따라가면서 이렇게 지양해줘야지. 이게 리더고 이게 앞에서 운전하는 사람이지. 아, 지가 술 먹고 기분 난다고 아무데나 틀어봐. 아무데나 갖다 박을 거 아니야. 그래, 싸도 필요 없어. 뭐 그쪽 안 하면 어때? 핵이 1000발 날라오면 아 죽어보고 말이지. 이거야? 에이, 우리 그렇게 살면 안 되지. 내 명절날 이렇게 기분 좋아서 이거 밥 먹는 얘기, 뭐 경제 뭐 이런 거 얘기 안 하려고 그랬어. 승질이나. 그러니까 김 PD가 초 이튿날 하라고. 아유, 그러니까 초 이튿날 나간다고 그러네. 이거 녹화 방송이요. 여기까지. 아유, 참 살기도 힘든데 참 별게 다 천불이나요. 아유, 여기까지 하철이었습니다.